4월 20일은 어떤 날일까요? 바로 장애인의 날입니다. 장애인의 날은 국민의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고 장애인의 재활 의욕을 고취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된 기념일입니다. 1972년부터 민간단체에서 개최해오던 4월 20일 재활의 날을 1981년부터 나라에서 장애인의 날로 정하고 기념행사를 해왔습니다. 4월 20일을 장애인의 날로 정한 것은 4월이 1년 중 모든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어서 장애인의 재활의 질을 부각시킬 수 있다는 데 의미를 둔 것이며 20일은 다수의 기념일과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1989년 12월 개정된 장애인복지법에 의거하여 1991년부터 4월 20일이 장애인의 날 법정기념일로 공식 지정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제43회 장애인의 날 기념, 오늘의 장애 인사이트는 장애인 인권 헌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 인권 헌장이란 장애인의 인권과 평등을 확인하고 장애인이 가지는 권리와 장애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국가와 사회의 책임을 명시하기 위한 문서입니다. 중요하지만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장애인 인권 헌장을 쉬운 정보로 본다면 어떨까요? 쉬운 정보란 발달장애인을 비롯한 모든 사람의 알 권리와 정보 접근권 보장을 위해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진 정보를 말합니다. 쉬운 표현의 글, 이해를 돕는 이미지, 가독성을 고려한 디자인, 보기 편한 제작 형태까지 모든 요소를 고려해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장애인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하고 모두 행복할 권리가 있다. 장애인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의무를 다하며 살아가야 한다. 장애인은 스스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필요한 능력을 길러야 한다. 우리나라는 헌법과 유엔의 장애인 권리 선언에 따라 장애인의 인권을 지켜주어야 한다. 우리나라는 장애인이 장애가 없는 사람과 똑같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는 사회를 이루어야 한다. 하나, 장애인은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우리 사회에서 어떠한 차별도 받으면 안 된다. 둘, 장애인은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을 사회로부터 받을 권리가 있다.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돈을 벌고 원하는 곳에 살고 아플 때 치료받으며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다. 셋, 장애인은 다른 사람과 똑같이 한 사람의 시민이며 선거에 참여하고 나라에 자신의 의견을 낼 권리가 있다. 넷, 장애인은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고 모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 하고 싶은 말을 주고받고 원하는 정보를 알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권리가 있다. 다섯, 장애인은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고 자신에게 맞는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여섯, 장애인은 자신의 능력에 따라 직업을 선택할 권리가 있고 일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다. 우리나라는 직업을 갖기 어려운 장애인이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하고 소득이 없어도 어려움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한다. 일곱, 장애인은 모든 문화, 예술, 체육을 자유롭게 즐기고 다양한 여가 생활을 누릴 권리가 있다.
여덟, 장애인은 자신이 원하는 사람과 함께 살 권리가 있다. 장애인이 시설에서 생활하더라도 시설 밖에 다른 사람이 사는 것과 똑같은 조건과 환경에서 살아야 한다. 아홉, 장애인은 학대받거나 무시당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장애인은 분리되지 않고 사회 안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야 한다. 누구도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이용당해서는 안 된다. 열, 장애인은 자기 자신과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법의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다. 11, 여성 장애인은 아이를 낳아 기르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필요한 지원을 받을 권리가 있다. 12, 장애인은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 혼자 결정하기 어려운 장애인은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 13, 우리나라는 장애인이 원하는 것을 담아서 정책을 만들어야 한다. 장애인과 가족은 장애인에 대한 정책을 만드는 과정에 참여할 권리가 있다. 제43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쉬운 정보로 알아본 장애인 인권 헌장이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장애인 인권 헌장의 의미에 대해 알게 되고 장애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